주산잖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반갑습니다. 자, 호텔신라. 호텔신라면 뭐 이스라엘 막 공격 뭐 그런 측면이 있는데, 항상 전쟁 위기 속에서 좋은 기업 담아가야죠. 그래서 자, 이부진, 이 누나 굉장한 누나 보미요. 경영 잘한다고 이렇게 소문난 누나죠. 보면. 그래서 나이 몇 살인지 모르겠네. 보면 나보다 나이 많겠지. 뭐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자, 보면 이 누나가 그 블록딜 방식으로 이렇게 상속세 납부, 요런 측면으로 해서, 그거 뭐 삼성전자 좀 팔았다 그러죠. 보면. 역시나 삼성전자 오를 때 파네. 오를 때 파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있어서 오를 때 팔아야 됩니다. 보면 내릴 때 팔면 안 돼. 보면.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에 대한, 그래서 보면 좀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그 자본가의 어떤, 이 뭐 우리가 보면 이게 그 자본가의 길로 가는 거죠. 보면 자본가의 길로 이렇게 그 가면서 그 문명 사회에서 자본가의 길로 가면서 이렇게 그 삶을 살아가는 거, 뭐 즐거운 일입니다. 즐거운 일이고 보면 저도 뭐 그렇죠. 저도 자본가라, 뭐 제가 뭐 돈이 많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자본가라는 건 어떤 주식해서 이렇게 먹고 살고 뭐 그런 전업 뭐 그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자본가의 어떤으로 살면서 문명사회 이렇게 사는 거. 그래서 문명 이거 그 재밌어요, 보면. 그래서 이 전업 투자자는 그 시간 부자 아닙니까? 그래서 그 시간을 잘 요긴하게 쓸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해, 보면. 왜 그러냐면 시간이 너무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보면 다 행복한 거 아니죠. 시간을 못 쓰면 그건 또 고통이 돼, <laughs> 보면. 그래서 기업 공부하는 것도 이게 즐거움이고 또 유튜브 찍는 것도 즐거움이고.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그냥 같이 공부하는 거야. 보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하여튼 이부진 누나에게 배울 점은 삼성전자가 주가가 내려올 때가 아니고 인기가 많아갖고 삼성전자 8만전자 10만전자 간다 할 때 그 오를 때 팔았다는 거, 그거를 우리가 배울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4,467억 원이, 이거 어마어마한 돈이네요. <laughs> 야, 보면 참 그렇죠. 보면. 그래서 재벌 그런 어떤 그 사람들의 마인드는 조금 우리가 좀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겠죠. 우리 같은 뭐 보통 사람들이 다 이해는 못하겠지만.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하나은행과 삼성전자 주식을 처분한 신탁계약을 맺었던 그런 지금 불력 대상은 삼성전자의 0.09. 그래서 매각이 마무리되면서 보면 뭐 이렇게 된다. 그래서 홍라희 그리고 이서현 뭐 이렇게 해서 세 모녀에 대한 지분 가치가 한 3조 원 넘는다 보면. 3조 원 넘으면 하루 3조 원치 짜장면 곱빼기 먹으면 돈이 몇 그릇 먹어야 될 거야. 3조 원치. 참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된다. 뭐 그런 측면이 있죠. 아무튼 근데 이 누나가 뭐 하여튼 좀 경영을 잘한다는 얘기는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텔신라는 보면 곰매들들 옛날에 좀 약간 좀 그랬던 점이 있죠. 근데 호텔신라 근데 다시 좀 회복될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2조 2천억대. 그리고 삼성생명보험이 17.34, 그리고 국민연금이 6.63이 되겠죠. 그래서 자사주가 5.44. 그래서 TR 부분과 호텔 레저 부분의 두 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래서 TR 부분은 국가로부터 이 사업권을 취득하는, 그래서 외국인 방문객과 내국인 해외 출국 대상으로 유명 브랜드. 아, 저는 또 브랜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브랜드, 저는 좀 약간 그 소욕지족, 정말 옛날에 조선시대의 선비들의 삶은 무엇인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브랜드 뭐 그런 걸 잘 몰라요. 뭐 저도 뭐 차에도 관심 없고 뭐 이런 나를 저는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별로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저는 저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자, 그렇게 해서 호텔 레저 부분에 대한 부분, 요런 점. 그래서 2,900억 가량, 그래서 1,800억 가량 적자, 1,188억 가량, 783억 원, 그래서 912억 가량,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좀, 근데 요즘에 그 보면 생각하는 게 이제 볼칼리제라고, 우리 형들 누나들 이거 볼칼리제라고 이렇게 검색하면 그 클래식 음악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너무 많이 들으니까 되게 처음에는 되게 기뻤는데 이걸 너무 많이 들으니까 좀 약간 좀 기분이 다운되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좀 클래식도 좀 밝은 음악을 좀 들어야 되지 않을까. 제가 이게 지금 호텔신라에게 얘기하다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투자는 또 클래식 음악, 그 어떤 예술의 영역이기 때문에 예술에 대해서 관심, interesting 뭐 그런 게 좀 필요합니다. <laughs> 이건 좀 약간 재밌었던 것 같은데. 웃으셨던 분도 댓글 남겨야 돼. 이게 유일한 나의 기쁨이니까. <laughs> 자, 그래서 0.39 배당, 그다음 0.24, 0.26, 0.23, 0.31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싸, 보면. 실적 잘 내잖아, 보면. 그리고 이거 보면, 면세점 보면 이제 좀 회복될 때 되지 않았나, 보면. 영원히, 영원히 지는 건 없어. 그래서, 주가에서 굉장히 좀 내려왔죠, 보면. 근데, 요 부분에서 이제는 좀 이렇게, 회복될 측면이 좀 분명히 있다, 보면. 그래서 영원히, 영원히 힘든 건 없어. 우리 인생도 보면, 그 약간 좀 고통이 오면, 아, 이제 좋아지려면 남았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극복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보면. 그쵸. 그런 어떤 측면. 그래서 호텔신라 그 옛날에 영화 신라의 달밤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아무튼 이제 좀 이제 좋을 때 됐다. 이제 신라 인터넷 면세점 뭐 이런 부분도 좋죠. 주가에 대한 하락세에서 이평선에 일어났던 저점에서 다시 한번 굉장히 반등해주는 그런 어떤 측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보면 좀 많이 싸, 보면. 많이 싸고, 이거 보면 어디 갔어, 이거 보면. 이 그 계열사도 많구만, 보면. 계열사도 뭐 이렇게 있고, 그렇게 해서 좀, 뭐 영원히 이렇게 쇠퇴하는 거 없습니다. 옛날에 그 면세점 그 잘 나갈 때 뭐 이렇게 올라갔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재반등해주는 호텔신라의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뿅.